세상의 지혜를 매일 만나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도 그래왔고 앞으로도 항상 지키려고 노력하는 결심 한 가지는 바로 소소한 일에 대해 초연해지는 것이다. 존 버로스. 모든 것은 꿈에서 시작된다. 꿈 없이 가능한 일은 없다. 오랫동안 꿈을 그리는 사람은 마침내 그 꿈을 닮아간다. 앙드레 말로. 행복이란 인생이 끝날 때까지 삶의 목적이요 의미이다. 아리스토텔레스. 내 인생에서 제대로 살았던 순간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았던 순간뿐이다. 헨리 드루먼드. 지혜로운 자는 자신을 알고 어진 자는 자신을 사랑한다. 순자. 꿈을 품고 무언가를 할 수 있다면 그것을 시작하라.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용기 속에 당신의 천재성과 능력과 기적이 모두 숨어 있다. 괴테. 내가 사랑하는 일에 믿음을 갖고 그 일을 계속 밀고 나갈 때 비로소 그 일은 내가 가야 할 길로 나를 이끌어줄 것이다. 나탈리 골드버그. 우리의 운명은 겨울철 과일나무와 같다. 그 나뭇가지에 다시 푸른 잎이 나고 꽃이 필 것 같지 않아도 우리는 그것을 꿈꾸고 그렇게 될 것을 잘 알고 있다. 요한 볼프강 폰 괴테. 가장 장수한 사람이란 가장 많은 세월을 산 사람이 아니라 가장 뜻 깊은 인생을 체험한 사람이다. 루소. 세상에는 단 하나의 마술, 단 하나의 힘, 단 하나의 행복이 있을 뿐이다. 그것은 사랑이라고 불린다. 헤르만 헤세. 지극히 어려운 일도 쉬운 일에서 시작되고 세상의 큰 일도 그 시작은 미약하다. 도덕경. 타인에게 배운 진리는 그저 몸에 살짝 붙어 있지만 스스로 발견한 진리는 몸의 일부가 된다. 로랑구네. 저절로 실의에 빠지는 것이 아니다. 실의에 빠지는데 스스로가 한몫을 한다. 앨버트 앨리스. 오늘 하는 일에 전심전력하라. 그리하면 내일은 한 단계 발전할 것이다. 아이작 뉴턴. 초보자는 항상 문제의 결함부터 찾아내지만 고수는 모든 것에서 긍정적인 면을 본다. 헤겔. 사랑에는 한 가지 법칙밖에 없다. 사랑하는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것. 스탕달. 첫 딸기 울면 정갈하게 씻고 옷을 입는다. 이부자리를 걷고 방과 마루, 뜰에 물을 뿌리고 청소한 다음 자리를 펴놓는다. 얘기.
사랑은 눈으로 보지 않고 마음으로 본다. 윌리엄 셰익스피어. 군자는 새해를 맞으면 반드시 그 마음과 행실을 새롭게 해야만 한다. 나는 젊었을 때 새해를 맞으면 반드시 미리 1년의 공부 목표를 정했다. 여유당전서. 평생의 계획은 어릴 때 있고 1년의 계획은 봄에 있으며 하루의 계획은 새벽에 있다. 명심보감. 나는 것을 배우려는 사람은 우선 서고 걷고 달리고 오르고 춤추는 것을 배워야 한다. 아무도 곧바로 날 수는 없다. 칸트. 걷는 사람에게 절망은 없다. 자크레다. 누군가가 삶이 고달프다고 말하는 것을 들을 때면 나는 이렇게 묻고 싶다. 무엇과 비교해서? 시드니 제이 해리스. 꿈을 밀고 나가는 힘은 이성이 아니라 희망이며 두뇌가 아니라 심장이다. 표도르 도스토옙스키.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나는 것, 그것이야말로 인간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받을 수 있는 가장 근사한 선물이다. 패디 S. 웰스. 사랑은 자신을 보다 넓은 어떤 곳으로 불러내는 그 무엇이다. 라이너 마리아 릴케. 언어가 끝나는 곳에서 음악이 시작된다. 모차르트. 너의 욕망을 현실로 끌고 내려와라. 그리고 실로 가능할 때만 그 욕망의 폭을 넓혀라. 아리스토텔레스. 꿈을 날짜와 함께 적어 놓으면 목표가 되고 목표를 잘게 나누면 계획이 되며 그 계획을 실행에 옮기면 꿈이 실현된다. 그레그 S. 레이드. 행복이란 자신의 몸에 몇 방울 떨어뜨려주면 다른 사람들이 기분 좋게 느낄 수 있는 향수와 같다. 랠프 월도 에머슨. 가벼운 짐보다는 넓은 어깨가 필요하다. 유태인 속담. 걷기는 가장 쉽고 효과적인 운동 방법 중 하나이다. 마이클 모슬리. 꿈은 이루어진다. 월트 디즈니.
세상은 영웅들의 거대한 힘뿐 아니라 정직한 일꾼들의 작은 힘이 모여 움직인다. 헬렌 켈러. 군자는 평이한 곳에 머물면서 천명을 기다리고 소인은 요행을 바라고 위험한 짓을 한다. 중용. 무엇이 되고자 함이 아니라 누군가가 되고자 결심할 때 걱정은 사라질 것이다. 가브리엘 샤넬. 사랑은 머리와 심장과 감각을 동시에 공격해오는 가장 강력한 열정이다. 볼테르. 일에서 행복을 찾으려면 첫째, 그 일이 자기에게 맞아야 하고, 둘째, 그 일을 지나치게 많이 하지 말아야 하며, 셋째, 그 일에서 성취감을 맛보아야 한다. 존 러스킨. 군자는 바른 성정을 회복함으로써 뜻을 조화롭게 하고 좋은 무리를 따라서 그 행실을 이룬다. 얘기. 청춘은 이유도 없이 웃는 법이다. 바로 그것이 청춘의 가장 중요한 매력이다. 오스카 와일드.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모른다면 조심하라. 엉뚱한 곳으로 갈지도 모르니까. 요기베라. 때로는 기쁨이 미소의 근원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미소가 기쁨의 근원이 되기도 한다. 틱 나탄. 하루하루를 어떻게 보내는가에 따라 우리의 인생이 결정된다. 애니 딜러드. 어린 시절 배운 것은 돌에 새겨지고 어른이 되어 배운 것은 얼음에 새겨진다. 데이비드 커다안. 혼자 있을 때 난 내 자신으로 되돌아간다. 성공은 공공연하게 만들어지지만 재능은 이런 시간에 태어난다. 메릴린 먼로. 지혜로운 자는 할 말이 있어서 말을 하고 우매한 사람은 말을 해야 하기 때문에 한다. 플라톤. 행복은 소유에 있지 않고 존재에 있다. 에리히 프롬. 진정한 벗은 제2의 자신이다. 아리스토텔레스. 행복이라는 것은 포도주 한 잔, 밤 한 알 허름한 화덕, 바다 소리처럼 참으로 단순하고 소박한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필요한 건 그것뿐이었다. 니코스 카잔차키스. 용기가 없으면 이 세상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용기는 신의와 함께 가장 값진 능력이다. 아리스토텔레스. 마음을 자극하는 유일한 사랑의 영약은 진심에서 우러난 배려다. 메난드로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들은 전혀 가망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도 끝까지 노력하는 사람들에 의해 이루어졌다. 데일 카네기. 인격은 중요한 순간에 드러나지만 인격이 형성되는 때는 평범한 순간이다. 필립스 브룩스. 돈은 거름과 같아서 뿌리지 않으면 썩기 쉽다. 베이컨. 진실의 가장 큰 적은 편견이고 영원한 반려자는 겸손이다. 찰스 C. 골튼. 습관은 나무 껍질에 새겨놓은 문자 같아서 그 나무가 자라남에 따라 크게 확대된다. 새뮤얼 스마일즈. 새날이 시작되는 아침이면 새로운 힘과 새로운 생각이 샘솟는다. 엘리너 루스벨트. 첫째는 희망, 둘째는 믿음, 셋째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은 행운을 끼워두었습니다. 이. 히엔슨. 널리 배우고 자세히 묻고 신중히 생각하고 명백히 깨치고 지그시 실행하라. 중용. 여행은 그대에게 세 가지의 유익함을 줄 것이다. 첫째는 타향에 대한 지식이고, 둘째는 고향에 대한 애착이며, 셋째는 자신에 대한 발견이다. 부아그완. 지금 견디기 어려운 일이 나중에는 달콤한 추억임을 기억하라. 도트 야마다.